레전더리 블레이드 트랜스포머. 자, 오늘은 레전더리 블레이드가 변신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뒤집어 보세요. 그러면 여기 보이죠? 음, 여기 보이죠? 여기를 이렇게 넘겨 접는 거예요. 이 부분도 똑같이 이걸 이렇게 넘겨 덮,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한번 접어볼게요. 이렇게 접으면 이런 모양이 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와이드 블레이드로 변신한다 하는데, 자, 그러면 뒤집으면 와이드 블레이드가 됩니다. 알겠죠? 이렇게 와이드 블레이드가 됩니다.
다리, 다리, 다리 됐다.
와이드 블레이드가 되는 레전더리 블레이드.
뭐야, 종이 낭비하지 마. 뭐 했는지 봤지? 했는데 낭비.
이거는 트랜스포머 레전더리 블레이드였습니다. 다시 이걸 이렇게 하얀 부분을 왼 그러면 빨간 색깔이 다 없어집니다. 이 빨간 색깔들이 뒤로 넘겨 접으면 다시 레전더리 블레이드가 됩니다. 자, 오늘은 레전더리 블레이드가 와이드 블레이드로 변신하는 걸 보여드렸는데, 레전더리를 레, 레전더리 블레이드 트랜스포머라고 바꿔야겠습니다. 이름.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다음엔 종이접기로 올게요. 그러면 안녕.